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육십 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집중하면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를 만큼 능률적이고 탁월한 결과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업무를 지루하게 여기거나 대충하는 것은 일의 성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새로운 투자나 도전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까지의 안주한 태도를 돌아보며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보세요. 주변의 정보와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적절한 투자를 선택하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자신을 중심으로 사랑에 대해 생각해보는 좋은 기회일 수 있어요. 만나는 만남 중에는 그저 그런 것도 있겠죠. 자신을 사랑하고 발전시키면 사랑도 자연스럽게 다가올 거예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마무리가 좋은 날이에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더라도 활기차게 움직여 목표를 이룰 거예요. 많은 지원과 격려를 받을 거예요. 장애물이 있어도 노력으로 행운을 만들 수 있어요. 자신감을 가져도 돼요. 금전운은 금전거래와 투자에 있어서는 신중해야 할 때로 보이네요. 오늘은 무분별한 투자나 빌린 돈의 거래를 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눈물로 아픔을 느끼는 상황에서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 아픔은 잊혀질 거예요. 주변 환경과 사람들로 인해 지친 마음이라면 이런 순간은 더 소중하게 여겨져야 해요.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지금은 침착한 행동이 중요한 순간이에요. 당신의 판단력과 일 처리 방식이 주목받게 될 거예요. 운이 상승하여 당신을 돕는 사건들이 이어질 거예요. 더 큰 성공을 위해 당신의 노력이 중요해요. 금전운은 정확한 지출 내역을 기록하는 습관도 필요해요. 뜻밖의 수입에 의존하지 말고 절약하세요. 오늘은 로또를 사는 게 좋지 않을 거예요. 애정운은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적기를 기다리는 것이고 오늘 같은 날에는 특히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의 능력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주변에서 좋은 운이 찾아오며 사람들이 당신의 의견을 존중하게 될 것입니다. 노력의 결과가 눈에 띄게 나타나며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실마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주변의 작은 단서와 기회를 잘 활용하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네요.
계획적이고 유연한 태도로 상황을 잘 파악하고 대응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당신의 감정이 혼란스러운 날이에요. 새로운 사람에 대한 욕망이 생기고 주변에서도 관심을 받지만 현재의 관계에 영향을 주는 우려도 있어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장 해결해야 할 일이 생길 수 있지만 너무 급해하면 오히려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상황을 고려하고 성급한 결정보다는 신중한 접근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당신의 성실한 노력에 주변 사람들이 감동하고 그 노력과 함께 운이 어우러져 성과를 거둘 수 있는 날이에요. 노력 없이는 어떤 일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현명한 행동은 당신의 재정적 안정을 도모하는 데 중요해요. 애정운은 당신의 애정운이 높아 상대방과 더 깊은 연결을 만들 수 있는 긍정적인 시기입니다. 상대방에게 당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서로의 마음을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악연이던 사람이 당신을 돕는 날이에요. 예전에 불편한 관계였던 사람도 이제는 친구가 될 수 있어요. 믿지 못했던 사람들과의 관계도 개선될 거예요. 작은 노력이 모든 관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돼요. 금전운은 기대에 너무 많이 의지했다면 예상보다 수익이 미흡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렇다 해도 손해 없이 조금의 이익만을 얻어도 충분한 성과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노력과 능력입니다. 애정운은 자신의 행복이 다소 부러워지는 날입니다. 만남이 그다지 특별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이 순간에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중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면 사랑은 천천히 다가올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기분이 좋아서 밝게 웃을 수 있는 날이에요. 어려운 일이 없는 거예요. 기분 좋은 만큼 일도 잘 풀리고 있어요. 하고 싶은 일에 대해 열정적으로 임하고 있어요. 금전운은 오늘은 금전운이 좋은 편이에요. 주위에 긍정적인 돈의 흐름이 당신을 향해 오고 있습니다. 과도한 도박은 피하시고 대규모 투자나 무분별한 구매는 자제하세요. 안정적인 선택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사랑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연인 사이라면 오늘을 기점으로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사랑은 편안함과 여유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 환경의 도움을 받아 어려움 없는 하루가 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어요. 해결하지 못한 일들도 주변의 도움으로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자신의 능력도 인정받아 부러움을 받을 수 있어요. 금전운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도 이익이 생길 수 있어요. 투자를 다양하게 분산하는 것이 중요하며 위험을 줄이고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어요. 로또를 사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애정운은 애정운이 높은 오늘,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고 당당한 자세로 상대방에게 다가가세요. 과거의 사랑에 대한 고민은 버리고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내보세요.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을 위로해주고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아 보이는 날이에요. 고민이나 어려움이 있으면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이 중요해요. 주변 사람들이 해결책을 가지고 있을지도 몰라요. 도움을 요청해보세요. 금전운은 수입이 안정적이고 여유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겨 기쁨을 느낄 것이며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는 느낌이 들 것입니다. 애정운은 작은 사랑의 불씨가 당신에게 다가올 것 같아요. 사랑은 갑작스럽게 찾아와요. 연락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먼저 연락해보세요. 당신의 연락은 상대방에게 당신의 존재를 다시 한번 상기시킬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결정의 날이에요. 마음이 조용해지고 집중하기 쉬운 날이죠. 지금까지 느슨한 태도를 고쳐야 할 때입니다. 행동보다 말이 앞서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생각이 있는데 행동으로 보여줘야 해요. 금전운은 자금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큰 운이 따르는 날이 아니므로 돈들 일들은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갈등의 시작은 너무 익숙해져서 편안한 느낌 때문이에요. 오늘은 당신의 연인을 위해 작은 선물이나 이벤트를 준비해보세요. 서로가 너무 익숙해져서 상처를 주지는 않았는지 생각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현재 상황에 만족하며 정체되어 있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개인적인 발전과 성장을 위한 노력과 의지가 필요합니다. 너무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더 나은 결과를 추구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일이 잘 되던 중에 실수로 지연될 수 있어요. 너무 빨리 달려온 것이 아닌지 되돌아보는 시간도 필요해요. 가끔은 마음을 비우고 진행하는 것도 중요하죠. 실수는 새로운 발전의 기회일 수 있어요. 애정운은 오늘은 약간의 센치한 감정과 함께 에너지와 의욕이 넘치는 날이에요. 그런 날에는 일상적인 장소나 만남뿐만 아니라 새로운 곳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주의를 끌지 않는 작은 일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지 마세요. 이러한 작은 문제들이 큰 것을 가려버리게 되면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핵심 가치와 목표에 집중하고 그것을 위해 노력하세요. 금전운은 오늘은 큰 변화보다는 일상적인 하루일 것 같아요. 단순한 일상 속에서도 노력과 성실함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투자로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욕심 없이 차분히 대응하는 것이 좋겠어요. 애정운은 당신 주변에서 잔소리나 격려를 해주는 사람이 있지만 그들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하지만 당신의 사랑은 당신이 힘들 때 옆에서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에요. 힘들면 조금만 기대어 보세요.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